작업 잘 끝났습니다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이걸 잡은 상태에서 살짝만 풀어주세요. 조금 더 풀어야 되겠다. 이렇게 살짝 움직이게. 클러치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매우 좋습니다. 과한데요. 노브 좋고요. 유격 잘 잡아놨고요. 릴링감 혹시 소리 들리시나요? 감이 살짝 과장해서 100점이라고 할게요. 100점 너무했나? 99점. 네. 너무 좋습니다. 잘 사용하시고요. 문제가 조금 있었어요. 있기는. 큰 문제는 아니고요. 잘 관리됐고 잘 사용하셨고, 단지 좀 이제 오래 떡졌다라고 표현해야 될까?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. 닐 수령하시면 원심추 설정 꼭 확인하시고요. 하나 해서 보낼게요. 일단은요. 그리고 보면 스풀축이 살짝 휘긴 했었어요. 보면 여기는 마모가 있고 이쪽은 없죠. 그러니까 이 원이 스풀이 마모가 있었던 거는 왜 그러냐면 얘가 스풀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충격을 받았을 땐 찌그러졌다가, 그러니까 닫고 안 닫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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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닫고 뭐 이런 식이었던 거예요. 예, 좀 세게 썼나 봐요. 잘 사용하시고요. 원심추 소리 끝!